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사역과 어, 삶과 또 어, 자녀들 위해 어, 평강이 예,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어, 누가복음 사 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 장에 오시면 유명한 예수님의 사십 일 금식기도 후 어, 일어난 어, 사단 마귀의 시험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자칫하면 어, 이 시험과 환난에 대해서 어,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 있죠. 그러나 그 시험과 환난까지라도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면 절대적으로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삼 장 이십일 절에 보실 때에 예수님께서 요단에서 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죠. 어, 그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 임하시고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을 예수님은 친히 경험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세례 받으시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고 곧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게 됩니다. 자, 어, 구약에 가시면 어, 제사장들이 제사장의 직위를 받던 위임식이죠. 그것이 레위기 팔 장에 가시면 나오는데요. 그리고 아론이 제사장으로서 위임을 받고 난 뒤에 문 밖에 출입을 하지 않고 칠 일 동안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은혜를 사모하고 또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으로 취임할 때 오른쪽 귓부리 그리고 오른손 엄지손가락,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피를 바르죠. 그것은 구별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성결되고 구별되고 예수의 보혈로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하고 그리고 듣고 행동한다라는 것을 뜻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 같이 어떠한 중책을 맡을, 맡을 때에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은혜를 구하는 시간, 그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십니다. 그 이후에 어, 금식 기도가 끝나자마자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시험이었습니다. 자, 보십시다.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어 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유대 광야죠. 이 유대 광야는 이스라엘의 땅을 얘기할 뿐만 아니라 어, 영적인 땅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한 나라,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 속에서 하나님이 발견되어지지 않는 상태를 얘기한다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런 상태에서 주님은 어, 간곡하게 그 자신의 사역이 하나님께 영광되어지기 위해서 구하셨겠죠. 그 사십 일의 육신적인 금식, 영적인 간, 간절함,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나왔을 때에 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사단 마귀의 시험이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 시험까지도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령에게 이끌리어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요단강에서 돌아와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있는 어, 어, 금식 가운데 있을 때에 성령이 그 사십 일이 지나고 난 뒤에 이끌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욥기에 가시면요, 하나님이 욥의 의로움에 대해서 그의 믿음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죠. 욥은 동방의 의인이요, 그리고 부자였고, 하나님이 사단에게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 같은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욥의 신앙에 대해서 그리고 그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정을 하십니다. 그럴 때에 사단은 하나님께 반문을 하죠. 욥이 괜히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겠습니까? 그게 많은 재물을 줬고 어, 자식을 줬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은 내 종 욥에 대해서 어, 시험하라고 마귀에게 허락을 하십니다. 사단에게 허락을 하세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성령이 이끌리어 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렇게 돼. 마귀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먼저 나온다는 거죠. 자, 이곳에서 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사는 동안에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출중하다 할지라도 환난과 시험을 피해갈, 피해갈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모두에게 시험과 환난이 옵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첫 번째로는 그 시험과 환난까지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은 지혜의 영일 뿐만 아니라 기쁨의 영이죠. 어, 그런 성령께서 마귀에게 예, 시험을 받도록 허용을 하실 때는 오늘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인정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더 견고하게 우리를 인도하기 위한 축복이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배를 구, 어, 육신의 에, 금식을 통해서 배가 고프신 상태죠. 그럴 때 마귀는 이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보라 그렇게 말을 한단 말이죠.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만일이란 말을 시험을 할 때에 반복해서 합니다. 어, 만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만일이라는 것은 가정법이잖아요. 그러니까 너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지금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가정에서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마귀의 특성은 우리에게 의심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의심하게 합니다. 너와 나가 정말 친구인지 의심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이가 정말 친밀한 관계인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의심의 영을 불어넣을 뿐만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의심을 불어넣는다는 거죠. 사단이 하와를 시험하고 유혹할 때도 어, 의심의 영을 불어넣지. 정녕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어, 자, 그것이 마귀의 특성입니다. 마귀는 속이는 자요 거짓의 아비일 뿐만 아니라 의심의 영을 불어넣고 우리를 혼란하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혼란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리죠. 그 진리는 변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이 기록된 바라는 말씀은 신명기 팔 장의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주님은 어, 마귀의 시험을 받을 때에 무엇으로 육적인 것으로 아니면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을 가지고 어, 사단 마귀의 유혹과 그리고 어, 그의 에, 어, 거짓됨에 대해서 대항하시고 물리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첫 아담이 사단의 유혹에 거짓의 궤변에 넘어갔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만일이라고 했던 이 사단의 음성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여전히 군중들을 통해서 들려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 위에서 내려와 보라. 다른 모든 사람은 구원했는데 너는 너 자신을 구원할 수 없느냐라고 조롱하고 충동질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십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은 사단의 뜻이요, 십자가에서 구속을 완성시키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단의 음성에 충동적으로 그리고 불신앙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되어져서 그 잔을 온전히 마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시험을 이기신 예수께서 이제 갈릴리의 회당에서 어, 가르치시고 그리고 또 고향으로 가시게 되죠. 자, 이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십니다. 어, 이 고향에서 배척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에서 자라셨는데 그 나사렛에서 예수님은 어, 환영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배척을 받으십니다. 이십사 절에 보시니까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점점 살아가면서 외로워진다고 합니다. 어, 주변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다 떠나가게 되죠. 그러나 그 주변 사람들로부터 고립되어지거나 외로워서 어, 침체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늘 육신의 고향에서는 배척을 받을지 모르지만 영원한 본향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에서 환영받기 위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됩니다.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오늘 우리의 능력이요, 우리에게 영원한 어, 나라에 대한 보장이요, 그리고 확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합시다. 고맙습니다.